나는야 꼬바로우 보리자루. 나는야 꼬바로우 보리자루. 이런 씨. 나는야 차원계 백룡 되면서 <laughs> 차원계 되면은 존나 세지긴 할 듯? 그건 그냥 존나 차원계가 센 거 아니야? <laughs> 그건 그냥 차원계가 존나 센 거잖아. 나는야 꼬바로우 보리자루.
아로엘로 와가 프라이드 브루아이즈 화이트 드래곤.
나는야 꽈바로우 아보리자루. 나는야 아꽈바로우 아보리자루. 근데 여기 골드 진짜 심각하다. 너 설마. 아 제발 진짜. 아 제발 보도 안 나와라. 제발 대가리 박치기 안 나와라. 제발 부탁이다. 제발 소원이다 진짜. 나오지 마라. 싱크로존 마제데블 루닉 평화의 사자. 공격 선언할 수 없다. 천오백 이상은. 하, 그러셔? 그러셔. 빨리 못 죽이면 내가 뒤질 것 같은데. 근데 죽일 수가 없네. 해피 깃털 나오면 몰라. 핵잇 나오면 몰라. 제발 핵잇, 제발 핵잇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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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도로! 원포원! 원포원으로 날려버린다면? 영룡으로 뭘 날려야 될까? 영룡으로 이게 더 골치 아플 것 같은데. 가운데 거.
잠깐만. 내가 볼 때 이거 블랙메탈 드래곤이 맞다. 이제 블랙메탈 쓰고 발드레이크로 차원 이걸 리나해서 저거 평화의 사자 제외시켜버리고, 그 다음에 아니다, 저거 제외시킬까? 저거? 가운데? 일단 가운데 미리 제외시켜봐. 가운데부터 까고 봐. 화염의 루닉. 오케이. 이렇게 해도 돼. 핵이 갈리긴 했는데 괜찮아. 그 정도는 아니야. 그럼 일단 평화의 사자부터 까죠? 아니다. 뭐야, 레담의 효과 썼나? 아, 그럼 저거부터 날리고 하면 되겠네. 아, 이거 천구의 성곽인 해야 되거든요. 이게 맞아. 이렇게 하고 엔드 때 영룡 소환하고, 아니다, 연, 영룡 하지 말고 오히려 상대가 뭐 움직이면은 그때 합시다. 이거 융합이랑, 아니다, 카오스폼?
융합해. 이러고 이제 여기서 백룡을 가져옵니다. 쌤. 아직이야. 어? 안 갈렸으면 됐어. 뒤져 그냥! 꺼지쇼! 내 이럴 줄 알고 안 썼지? 어, 늦었어. 파괴가 아니라 제외다. 루닉, 넌 백룡한테 진 거야. 넌 백룡한테 진 거야 지금. 배틀도 못하잖아 너. 어쩔 건데. 넌 뒤졌어. 호우! 백석을 쓰자. 미리. 안전하게 합시다. 최대한. 백룡 가져오고 저게 지명자의 가능성은 없고요. 그럼 뭐 상관없어요. 아, 뭐 저거 공개됐으면 뭐 상관없지. 죽여줄게. 넌 말려 죽는다. 아, 효과 못 쓰는구나 이러면. 어디 보자.
저거 나오기 전에 썼어야 됐네. 그러면은 리나 살릴 방법이 없지? 일단 엔드를 치고 이 다음에 아, 효과 못 쓰지? 맞다, 효과를 못 쓰지. 저거 어떻게 갈지? 뭐가 나와야 될까? 드라이드 브루무를 일단 할까? 묘지로 보내고. 뭐 이딴 걸 해놨지? 도대체? 누구 대가리에서 나온 거지 이거? 효과를 못 쓴다. 좀 금지하면 안 되냐 이런 거? 뭐 금지한다고 문제될 것도 없잖아. 하... 갈수록 역겹다. 계곡으로 할 수 있는 거. 계곡으로. 지금은 내가 섣불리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은데. 두 장씩 드로우해서 덱사? 내가 오히려 여기서 덱을 안 갈고 상대는 루닉 못 굴리고 못 돌리니까 계속 오히려 상대 덱이 먼저 지금 가려고 개 발작하는 것 같은데 진짜 이거 지면 진짜 다시는 안 할 것 같은데. 몇 달 동안, 몇 달 동안 엔간한 거 다 갈리자, 다 쓰지 않았나? 루닉? 필드에 카드 안 놓길 잘했네. 스물일곱. 아직은 다섯 장 더 많아. 나 강무채 갈렸냐? 강무채 안 갈렸지?
스물. 이거 백룡 와다다다 소환한 다음에 그 백룡 세 장으로다가 덱으로 돌리고 다 부셔버리면은 가능성 있겠는데? 일단 그렇게 하려면은 강무채는 그 어떤 효과도 받지 않으니까 될 거야. 그니까 생각 잘해야 돼. 잘못하면 큰일 난다. 지금부터 빌드업 쌓고 들어가야겠는데? 강무채를 디보브한테 써. 그리고 얜 때릴 수 있을 거란 말이야. 꺼져. 없겠냐 이 새끼야. 이런 묘지 가서 하는 것도 안 되네? 이 새끼야? 이러고 이제 제트를 소환해놔야 돼. 음, 안 돼. 더 있긴 한가 보네, 루닉. 발동되는 거 보니까. 아, 묘지의 속공 마법. 어, 못해. 빨리 그냥. 효과 무효라고, 새끼야. 스킬 드레인? 상관없어요. 저건 전혀 문제가 안 돼. 번개 핵잇이 좀 그러긴 하겠네. 궁극융합 갈리기 전에 해야 돼.
화염. 스드 효과로 어차피 효과 안 먹으니까 이렇게 염병하죠. 이거 이 다음에 됐다. 오케이, 조건 완료. 번개 쓰면 안 되고요. 진정한 빛 효과 써. 묘제 백룡을 소환해요. 묘지에 있는 거. 강무채도 가져오고. 그러면은 두 장 파괴하면 되겠는데, 저거 왼쪽에? 왼쪽에 두 장 파괴하고 포용으로다가 이거 한 다음에 개고. 이제 묘지에 백룡 먼저 묻어놔야 돼 일단. 그래야 이제 Z까지 쓸 수 있으니까. 잠깐만, 생각해야 돼. 멍청하게 하면 안 돼 지금. Z 미, 이미 표, 필드에 두 개 있구나. 아 잠깐만, 어, 실수할 뻔했어 나 지금. 되게 집중해야 되는데 실수할 뻔했어. 일단 백룡으로 디보브랑 Z를 제 묘지를 보내고 소환해요. 그리고 궁극융합 씁니다. 이러고 트윈 백룡이랑 백룡 두 장으로 하고
오케이.
쌍폭연룡 나오고 이 두 장 파괴하고 이러면 쓱 되죠. 이 Z 나와요 이제. Z 두 장 나와서 이제 필드 파괴 안 돼요. 이러고 이제 무한포용으로 여기 평온의 사자 맞고 단결힘 쓴 다음에 백룡 타점 올리고 디보브 쓴 다음에 공격력 올리고 번개 쓰고 마무리.
그리고 파괴시키려고 개 지랄 염병하겠죠?
호로비노 베스트 스트림!
어이! 마스터듀얼 친구들! 듀얼 재밌게 하고, 재밌게 하고 있지? 나 백룡이 저 썩어 빠진 쓰레기 한 명 잡고 승리한 동안 너희들이 골드에서 즐겁게 듀얼했길 바래. 참교육은 백룡이다. 깔끔하게 쓰레기 한 명 척살하고 플레로 rank up.
분사이! 조사이! 나이카사이!
깔끔했다. 상대 지금 십칠 턴 낭비하면서 백룡한테 져서 지금 개 부시고 있다. 지금 키보드 핸드폰 집어 던졌어 지금.